동시 따라 읽기는 문장을 한 문장씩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외국인들이 말할 때 한 단어씩 들리는 대로 즉시 따라 읽는 것을 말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거죠. 자, 강의 자주 듣는 분들은 이렇게 입력하셔서 검색하시면 놓치지 않고 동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시고 다음은 이렇게 입력하여 검색하세요. 자, 31절 계속합니다. Right away, 곧장 Jesus reached out his hand. 자, 이제 베드로가 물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그대로 놔두면 죽어버리죠. 물에 빠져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reach out, 뭐예요? Reached out, 손을 뻗는다는 뜻이죠. 예, reach out his hand 할 때, 손을 뻗는다 할 때는 reach out his hand 이렇게 말하죠. 손을 뻗었다, 뻗으셨다. 그리고 helped Peter up. 이 베드로가 up 하도록, come up 하도록 도와주셨다 이 뜻이죠. 나오도록, 물 위에서 나오도록. 자, 간단하죠. up 하도록 도와주셨다. 베드로가 up 하도록 도와주셨다. 물 위로 올라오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말하기를 You surely don't have much faith. 너는 분명히, surely 분명이죠. Don't have much faith. 많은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은 <clears throat> 많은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이 믿음은 무엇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예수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것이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자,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물 위로 걷지 못하고 빠졌다는 뜻이에요. 네가 걸어 나오라 이렇게 예수님을 철저하게 믿고 따랐더라면 물속으로 빠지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바로 그걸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Why do you doubt? 너 왜 의심하느냐? 나의 능력을 왜 의심하느냐? 이 얘기예요. 네가 나를 하나님의 아들로서 믿는다면 네가 어떻게 물속으로 가라앉느냐? 그럴 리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아직 믿음이 부족하다 이 뜻이에요. 32절입니다. When Jesus and Peter go into the boat, got into the boat, 이 예수 그리스도와 베드로가 배에 탔을 때 the wind died down. Die down은 이 바람이 잔다. 바람이 이제 줄어든다 이런 뜻이죠. 바람이 이제 가라앉았다는 뜻이에요. 바람이 잦았다. 그리고 the man in the boat. 이 보트 안에 있는 사람들, 제자들이죠. 이 사람들이 worship, worship은 경배한다. 예수님께 경배를 했다 이 말이에요. 자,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을 그냥 자기 보통 선생님으로만 생각했어요. 예. 그러나 선생님이 이 물 위로 걸어오시고 하는 걸 보고서 이제 경외감이 생긴 겁니다. 그래가지고 예수님께 예배를 드렸다가 아니라 여기에서는 예수님을 이렇게 경배를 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말하기를 You really are the Son of God. 바로 이겁니다. 선생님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제자들이요. 제자들이 자기 선생님을 갖다가 그냥 보통 선생님으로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 물론 이제 이런 이 기적 이외에도 오병이어 기적 같은 걸 보고도 이 제자들은 그것을 정확하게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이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이 제자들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실 필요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물 위로 걷는 기적을 행하신 겁니다. 자, Jesus heals sick people in Gennesaret. 예수 그리스도는 아픈 사람들, 병든 사람들을 게네사렛에서 고치셨다. 고치신다. heal은 고친다는 뜻이에요. 이건 이제 물론 제목입니다. 성경 귀절이 아니고 게네사렛은 지명인데 어디에 있는 지명이냐면은 갈릴리 호수가 있어요. 갈릴리 호수가 이렇게 갈릴리 호수가 있고 이쪽에 이제 그 갈릴리 호수의 서쪽에 서남쪽인가 나사렛이라는 데가 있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가 나사렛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예수 그리스도가 갈릴리 이 서쪽 서남쪽에 바로 있어요. 아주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바로 동쪽에 있는 동네가 게네사렛이에요. 이쪽에. 여기가 갈릴리 호수의 동쪽에 게네사렛이라는 이 동네가 있어요. 갈릴리 호수에서 가깝습니다. 아주 가까워요. 자, 34절입니다. 자, 34절. 자, Jesus and his disciples crossed the lake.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제자들이 crossed는 동사로서 건넜다. 그 호수를 건넜다 이 말이에요. 이 호수는 여기에서 이 갈릴리 호수로 이 추정이 됩니다. 이 게네사렛에 있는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갈릴리 호수라고 있죠? 갈릴리 호수고 여기가 게네사고 여기가 게네사렛이고 여기가 나사렛이라고 있어요. 그럼 이 호수는 이 부근에 있는 호수는 사실상 큰 호수는 갈릴리 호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형적으로 보면은 이 호수는 바로 갈릴리 호수로 보시면 될 겁니다.
그 호수를 건넜고 and came to shore. 호반으로 오셨다, 왔다 이 말이에요. 어디에 있는? Near the town of 게네사렛. 게네사렛 읍내 가까이에 있는 호반으로. 그러니까 여기 건너자마자 바로 이제 호반이 있고 거기서 조금 더 가면 게네사렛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e people 35절입니다. People found out. 자, 사람들은 뭘 알아냈느냐? That 이하를 알아냈다. 자, 여기에서 the people이 주어입니다. 이 found out이 동사고 that 이하가 목적어예요. 목적절. 뭐뭐를 발견했다. 이 that는 여기에서 그러니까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아, he was there. 그것이, 그분이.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곳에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알아냈다는 뜻이요. 그래서 and they sent word to everyone. 모든 사람들한테 말을 보냈다. 이 말은 전했다는 뜻이요. 말을 전했다. 모든 사람들한테. 무슨 말을 전했을까요? 봅시다. 여기에서 모든 사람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who예요. Who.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Lived. 사는 사람들. 어디에? In the part of the country. 자, 그 나라의 그 부분에, 이 말은 그 지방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전언을 보냈다 이 말이에요. 말을 보냈다는 뜻이에요. 뭐 하라는 이제 무슨 그 전달, 전갈, 우리는 전달이라고 하네요. 전갈이라고 하네요. 전갈을 보냈어요. So 그래서 they brought all the sick people to Jesus. 그래서 사람들은 brought은 bring의 과거형이죠. 예, bring의 과거형입니다. 이 모든 병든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한테 데려왔다는 뜻이에요. 아, 왜 이랬을까요? 사람들이 입으로 입으로 전해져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는 못 고치는 병이 없더라. 나병 환자, 눈먼, 소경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다 고쳐주신다. 이렇게 이런 소문이 퍼졌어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오늘날 여러분들이 우리나라만 해도 암 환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암 환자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모든 의사라고 해서도 암을 다 고치는 건 아니에요. 자, 어떤 병원에 어떤 의사가 암 전문가다 하면은 무슨 암 전문가다 하면은 그리 다 몰려요. 그 현실입니다. 예, 그래서 바로 이제 그러한 그 명의한테 환자들이 몰린다는 말 있지 않습니까? 이 병든 환자를 잘 고치는 명의한테 환자들이 줄을 선다는 말이 있어요. 바로 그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병을 다 고쳐주시고 했기 때문에 예, 환자들을 몽땅 예수 그리스도한테 데리고 왔어요. 36절입니다. They begged him just to let them touch his clothes. 자, 그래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한테 뭘 애걸했어요? Beg은 여기서 구걸한다는 뜻이 아니고 여기에서 beg은 물론 빈다 이 말이죠. 애걸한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한테 뭐 뭐 해달라고 애원했느냐 하면은 우리말로 애원했다는 뜻이에요. 애원하다. 그래서 애원했다. 애원했어요. Just to let them touch his clothes. 뭐뭐 해달라고? 그들이 터치, 그 환자들이 뭘 만져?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만지게 해달라고 애원했어요. 왜 사람들이 병든 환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만지려고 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옷만 만져도 다 나서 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만 만져도 다 나서 버렸어요. 예. 바로 그러한 이적을 행하신 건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으로 고쳐주신다고 그랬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어요. 그 소경을 눈뜨게 하고 배고픈 사람들을 에게 음식을 주시고 죽은 사람을 살려내시고 이게 뭡니까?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는 측은한 감정 때문에, 즉 연민의 정 때문에, 바로 사랑 때문에 그런 기적을 행하신 거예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도 알게 하시려고 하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만 만지면 다 나서 버렸더라. 이 말이 그때 당시에 온 세상에 다 퍼졌습니다. 소문이 다 퍼졌어요. 그래서 환자로 생긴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만지려고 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불치의 병에 걸렸다고 합시다. 불치의 병에 걸렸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병원마다 돌아다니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 병은 가도 못 고쳐, 저거 병은 가도 못 고쳐. 그건 나중에 포기하게 됩니다. 그러나 또 고치는 병원도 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옷만 만져도 낫는다더라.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병 걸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옷깃을 만지려고 한 겁니다. 그것은 병이 낫고자 하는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유감스럽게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몰랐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안 사람들이 별로 몇 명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건 참 놀라운 사실이죠. And everyone who did was healed. Who는 여기에서 관계대명사 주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여기까지 주어고 was healed가 be동사 플러스 healed 과거 분사죠. 자, 이 모든 사람들, 행했던 모든 사람들, 즉 뭘 행했어요? 타치. 예, do는 터치를 받는 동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옷깃을 만졌던 모든 사람들이 was healed. 고침을 받았다 이 말이에요. 고쳐졌다. 누구에 의해서? 자, 수동태라고 그랬죠? 수동태니까 by 뒤에 뭐가 있어요? 이게 생략됐어요. by Jesus가 생략됐습니다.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고침을 받았다 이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금주에는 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금주에 제가 강의를 좀 늦었는데요. 강의가 여러 가지로 할 일이 많았습니다. 미안스럽게 생각하고 또 다음 주부터는 제가 가능하면 늦지 않고 제때에 맞춰서 강의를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